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물의 마지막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분명히 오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살 것 같습니까? 우리의 날이 얼마 남지 않고 저 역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남은 삶 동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얼마 남지 않는 우리 인생 가운데 뜨겁게 서로를 사랑하고 허물을 덮고 서로를 대접하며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서로 봉사하고 서로 섬기고 서로 존중하는 이런 아름다운 봉사자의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